와, 여기 무슨 딸기 밭을 갖다 놨네. 고급 레스토랑 느낌이에요. 먹기 아깝지 않아요? 너무 예뻐서? 우리 스테이크만 파는 게 아닙니까? 빕스가 이렇게 변했어. 여러분들, 더 좋은 먹거리, 더 좋은 볼거리, 더 좋은 즐길거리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중간에 우리 빕스에서 랭킹 미식회들을 초대해 주셨습니다. 예. 빕스에서 그거 아십니까? 매 봄마다 딸기 holic이라는 파티가 있습니다. 랭킹 미식회가 기미하고 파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시죠. 지금 이게 딸기, 와, 오늘의 메인 아닙니까? 여기가 딸기? 아, 여기 무슨 딸기 밭을 갖다 놨네. 와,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거. 디저트만 전문적으로 파는 고급 레스토랑 느낌이에요. 와, 이게 딸기 가든 컵케이크. 이게 지금 다 생딸기예요. 딸기와 녹차 느낌이에요 지금 딱. 여긴 정확히 하나를 반으로 딱 잘라서 그린티 딸기 블로썸 케이크. 어? 냉면에 계란 딱 반 잘라 넣듯이 여기도 그냥 반 그대로 그냥. 이거는 너무 맛있겠다. 킹독자 여러분들, 딸기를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통째로 넣는데 없어요. 통나무 딸기 쇼콜라 케이크. 요 겉 표면을 이 초콜릿으로 약간 통나무 같은 질감을 냈네. 이거 봐봐. 여기도 마찬가지로 딸기를 아낌없이 넣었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딸기 치즈 캐슬. 딸기랑, 와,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나는 빕스가 우리 스테이크만 파는 게 아닙니까? 아니 근데 언제 이렇게 무슨 딸기 holic을 만들었대? 야, 이것도 너무 맛있겠다. 와. Charcuterie and wine. 야, 이거 뭐 호텔 뷔페도 아니고 이게 뭐야? 와인을 먹는 분들이 여기 안주 보이십니까? 고급스럽게 다 있네. 팀장님? 아, 예, 선생님.
아, 저요.
아, 선생님.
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소스예요?
레드 와인이고 여기 아이스로 칠링이 되어 있는 게 화이트 와인.
우와. 얼마예요, 여기 이거?
이거는 다 무제한으로, 네.
이게요? 나는 근데 술을 못 먹는데 뭐.
그래서 이거는 그 샹그리아인데 원래 샹그리아가 알코올이 있는 주류 메뉴이기는 한데 근데 알코올을 빼서 세팅을 <laughs>
아, 오, 샹들리에 이거? 이거? 몰디브가 한눈에 담겨지는 모히또. 알코올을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분위기를 즐길 수 있겠다. 와인에는 느낌이 뭔가 이렇게 과한 거보다 이 핑거 푸드를 먹는 것 같아. 그죠? 간편하게. 치즈도 있고 소세지, 뭐 비스켓, 그 다음에 빕스의 봄에만 열리는 그 딸기 holic. 일단 나는 이게 제일 눈에 들어왔어. 딸기 밀포유.
밀페유.
<laughs> 알았어요?
이게 딸기 가든 크림팟. 너무 이쁘다. 봐봐. 치즈도 들어있고 딸기도, 이런 건 다 먹어봐야 돼. 누가 보면 아이스크림인 줄 절대 아니. 치즈. 딸기 치즈 무스. 야, 이렇게 아이스크림 팔아도 잘 팔리겠다. 지훈이가 맛있는 고기 사준다고 해서 빕스 왔을 때 스테이크를 먹여줬거든요. 보고 있나? 지훈? 빕스가 이렇게 변했어. 킹독자분들, Cheers! 이게 뭐야 이게?
이거는 저희가 그 와인만 무제한이 아니고 맥주도 무제한 이용이 가능하셔서.
헤헤이! 이게 뻥태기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납니다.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추가 요금 없어요.
와.
네.
맥주를 한번 고급스럽게 따라봐야지. 여긴 거품인가 봐. 거품 맥주. 맞아요? 어머, 어? 왜 난 또 얘가 나와?
조절 좀 다시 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딱 당겨. 야, 있어 보여. 야, 이렇게. 이 맥주 안주에는 뭐가 최고예요? 바로바로 BBQ. 야, 여기 봐. 야, 여기서 끝나겠는데 나는? 이거 슈바인 학센. 요게 독일식 족발이에요. 우리가 먹는 그런 족발에는 이렇게 약간 고기가 좀 연하게 이렇게 다진 것처럼 되게 먹기 편하게 돼 있네. 야, 이거 포크 립. 이거 한번 들어가면 폭식하게 돼. 여기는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그다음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다 끝. 그다음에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다 디저스. 와. 킹독자분들 난리 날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뭐야? 이야, 여기가 무슨 6성급 호텔이야? 야, 이거 시작이 좋다. 지금 당이 떨어질 시간이에요, 제가. 지금 이 메뉴들 보이십니까? 오늘 이 메뉴들을 제가 싹 그냥 지금부터 먹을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우리 킹독자는 말리지 마세요. 저 이제 건들지 마세요. 이제 다 먹을 거니까 싹 먹을 거예요. 이제 먹어도 돼요? 그린티 딸기 블로썸 케이크입니다. 딱. 뭐 설명을 할 수 없지만 딱 그 이름 같아요. 아, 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야, 이 딸기도 아낌없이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사실 얘를 먹어야 돼요. 보통은 이 단맛을 추가하려고 위에다가 시럽을 바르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오리지널 딸기를 그냥 얹혀가지고 딸기가 신선하니까 딸기가 잠깐 잽으로 딱 치고 가는 거야, 입을. 와, 이게 근데 왜 메인이죠? 너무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저 지금 부동의 1위입니다. 말리지 마세요, 작가님. 저 지금 이게 1위입니다. 딸기 치즈 캐슬이라고 한 요거. 와, 너무 달겠다. 야, 얘는 진짜 미안한데 맛있다라는 표현보다 너무 달겠다. 야, 네, 바로 먹어볼게요. 요거는 뜸을 들일 필요가 없어. 딸기가 좋네. 딸기가 싱싱해.
치즈케이크 진짜 부드럽다. 와, 딸기가 진짜 맛있네. 고급스러운 표현 없나? fresh하다? 일단 딸기가 싱싱하니까 뭔가 이렇게 물리지도 않고 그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네. 근데 한 번쯤은 먹어봤을 법한데 왜 인기 메뉴인지 오셔서 먹어보면 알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되게 맛있다. 통나무 딸기 쇼콜라 케이크인데 저는 이런 거 찍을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진짜. 봐봐. 짜자잔 보이십니까? 그리고 겉이 누가 봐도 통나무 같고. 야, 이거 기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 맛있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많이 단 거를 많이 못 먹는데 제가 지금 한 개 반, 지금 두 개를 다 먹었잖아. 진짜 딸기 holic이 왜 딸기 holic인지 알겠다. 딸기 모찌 샐러드 이거 먹어볼게요. 이게 늘 스터디 셀러다.
스테디셀러.
스테디셀러. 아, 제가 지금 방금 너무 단 걸 먹어서 혀가 당이 왔는지. 이게 하얀 게 모찌네. 요게 찹쌀떡 같은 거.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딸기랑 망고. 야, 얘가 무조건 있어야지. 이 딸기 holic의 늘 디저트로 베스트셀러인 요거. 그냥 먹겠습니다. 나는 왜 여기다가 모찌를 올리는지 알지. 얘가 있어야지 굉장히 기뻐요. 그냥. 지금도 살아있잖아. 끝까지 살아남아 혀에. 어른들도 엄청 좋아하겠다. 떡이, 야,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그냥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왜 베스트인 줄 알겠다. 딸기 가든 컵케이크. 진짜 한 입. 딱 한 입. 야, 이쁘다. 왕관 같아, 왕관. 딸기 왕관을 쓰고 있어요, 케이크. 요거 한 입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요건 부담 없이 맛봐도 많이 찾고 맛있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딸기 크림 요거 발음 잘해야 됩니다. 딸기 크림 브륄레. 위에를 톡톡 깨갖고 그냥 뭐 길게 말할 거 없어요. 그냥 바로 맛볼게요. 이게 바나나인가? 가장 좀 내 스타일인데? 달지도 않고 되게 고소하다. 약간 담백함. 끝에는 이제 딸기의 신선함으로 빵! 나는 이게 가장 내 입맛에 맞는데? 마지막 미니 도넛. 일단 크기는 내가 여기 만점 줄게요. 입에 딱 넣기 좋아요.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너무 먹기 좋게 생겼잖아. 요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이거 먹는데 갑자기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생각이 나. 커피를 부르는 맛이야. 야, 굳이 또 커피가 왔습니다. 아, 쓰다. 커피가 써요. 이 쓴맛을 뭘로 달래요? 바로 요놈. 아, 달다. 그럴 땐 얘 쓴 놈. 제가 개인적으로 맛있었던 거는 3위는 저는 미니 도넛! 딸기 모찌 샐러드를 2등으로 주겠습니다. 야, 저한테 1위는 단연 1위는 그린티 딸기 블로썸 케이크! 1위! 여기서 끝나냐? 빕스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핑거 푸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냥 싹! 뭐야, 저기 샤크테리어에서 요크셔 테리어? 아니 뭐였죠? 야, 이 샤퀴테리존에서 방금 가져온 요 핑거 푸드들, 요것도 사실 무제한이죠. 이거 보이세요? 여기가 보이십니까? 여기가 호텔이야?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제가 미국 여행 다닐 때 이 야경과 이 와인과 핑거 푸드들, 고급 레스토랑인 줄 알았네요. 보세요, 지금 호텔인 줄 알아요. 얘네들도 무제한. 와, 저 이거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팝 치즈 주스입니다.
팝 치즈 무스.
내 혀가 마비가 됐나 봐요. 아이스크림 같아요. 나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 아이스크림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뭐 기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요건 약간 녹차 느낌인데 와인이랑 잘 어울리겠네. 와인. 오, 샹그리아. 하하, 요거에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나 지금 취하는데 이거. 딸기 가든 크림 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먹기 아깝지 않아요? 너무 예뻐서. 화분에 딸기가 꽃처럼 활짝 피어난 것 같은 비주얼이라서. 야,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 잘해. 와, 짭조름함과 달콤함이 거의 50대 50이라 너무 맛있다. 굳이 안주라고 안 해도 먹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푸딩 같은 느낌이야. 보이십니까, 여러분? 제가 등으로 가리고 있는 게 죄송할 정도로. 이거 말이 됩니까? 이야. 이제 세 번째, 딸기 가든 밀페유.
야, 이게 내 스타일인데 이거. 딸기 가든 밀페이유? 야, 이거는 진짜 맛있다. 얘는 달콤함이 베이스가 아니라 약간 고소함과 새콤함이 베이스네. 하나도 달지 않아요. 고소해요. 그냥 고소해. 이거는 그냥 많이 먹겠는데? 와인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안주인 것 같아요. 고급 레스토랑 이런 데 와인바 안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긴 다 있어. 베이컨, 에그, 오픈 샌드위치. 달달하고 약간 짭조름하면서 새콤하면서 고소함. 야, 요거 샌드위치 물건이네. 오픈 연어 주먹밥.
훈제 연어 오픈 샌드위치.
오픈 연어 주먹밥. 그냥 그대로를 느껴라요. 그냥 빵은 거들 뿐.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잔 할까? 요거. 야, 이거 진짜 웃긴다. 되게 신데 끝에 이 설탕이 입을 달게 하네. 되게 대중적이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래서 샤퀴테리 베스트 3! 딸기 가든 밀페이유 팝치즈 무스, 딸기 가든 크림 파스타. 와인이 부족하셨다면 맥주가 아쉬우신 분들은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거 안 나왔으면 나 울을 뻔했어요. 맥주에 뭐다? BBQ and 해산물 메뉴. <laughs> 요거 뭐야? 학센. 독일식 족발이잖아요. 야, 이거 굉장히 부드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Unbelievable congratulations, happy birthday to you. 내가 씹을 때 소리 들렸어요? 아삭아삭한 거? 어떻게 족발이 이렇게 겉바속촉이 나오지? 이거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이게 뭐야? 폭리, 폭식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 그냥 폭주 기관차처럼 들고 뜯어야 돼요. 이걸 뜯어줘야 돼. 와! 얘는 말이죠, spicy 그릴 치킨입니다. 제가 닭은 진짜 일가견이 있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양념 통닭 맛이 아니라 바베큐 맛 같기도 하고 약간 매콤한 칠리 맛 같기도 하고. 나 이것도 먹을래. 알류 뽀뽀.
폴포. 폴포는 뭘까요?
뽀뽀요? 이걸 먹고 약간 뭐 뽀뽀는 뽀뽀해야 되는 건가요? 아, 미안, 예.
스페인어로 문어.
문어, 뽀뽀.
와, 되게 독특하게 맛있다. 이해를 쉽게 한다 그러면 감바스에 문어를 넣은 느낌? 만약에 저 카메라 꺼지면 그냥 먹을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또 드실 거예요?
아, 예, 아닙니다. 가십시오. 근데 좀 아쉬운 게 이게 좀 집에 또 가족들이 좀 조금 싸가도 되나? 이야, 요게 빕스 파티팩, 요게 케이크 to go 와인팩? 좀 아쉬우면 요렇게 포장해서 싸갈 수도 있네. 빕스 티본 파티팩, 이게 얼마예요?
98,900원.
여기 엄청 큰 티본 스테이크. 얘는 이게 파스타, 약간 크림 파스타 같은 거죠? 와, 여기에 치즈 캐슬, 딸기잼 같은 거를 뿌려 먹게끔 디저트도 들어있고. 이거 혼자 먹기엔 너무 아까워. 이거 가다가 뺏는 거 아니죠? 아, 야야야. 미안합니다. 예. 빕스!